아기가 세상에 태어나서 맞는 첫 생일 돌. 옛 선조들은 아기가 1년을 무사히 잘 지내고 앞으로 건강하라는 뜻으로 괴불노리개를 만들어 선물했다고 합니다. 괴불은 본래 연뿌리에 생기는 끝이 뾰족하고 날카로운 열매를 말하는데요. 귀신과 액을 물리친다는 벽사의 뜻을 담고 있습니다. 한국복식과학학과에서 제안하는 평생 가는 돌 선물 만들기, 괴불노리개 직접 만들어 볼까요?
준비물은 조각천 5장, 끈 1장, 방울솜, 그리고 바늘과 실을 준비합니다. 첫 번째, 괴불 만들기. 완성된 크기를 생각해서 0.7cm를 표시하고 다림질한 후 삼각형으로 접어 핀으로 고정하고 감침질합니다. 여기에 방울솜을 삼각형 끝부분까지 꾹꾹 채워 넣어주세요. 그리고 창구멍을 막으면 거의 다 완성입니다. 만약 여기서 더 완성도를 높이려면 귀갑치기를 하는데요. 귀갑치기는 사뜨기라고도 불립니다. 두 장의 원단을 튼튼하게 붙여주는 효과와 함께 미적 효과까지 누릴 수 있는 바느질입니다. 시작하는 자리에서 제자리 떠주기를 2에서 3회 정도 하고 위로 한 땀 떴다가 다시 시작하는 자리에서 한 땀 뜹니다. 그리고 또 간격을 띄우고 한 땀 더 떠주고요. 이렇게 촘촘하게 반복해주세요. 사이즈가 작으면 생략해도 됩니다. 두 번째, 술 만들기. 실 60cm를 4줄을 만들어 반을 접고 또 접어서 3cm가 될 때까지 접어줍니다. 그리고 괴불 옆면에 두 번 땀을 떠주고 세 번째 땀에 실을 넣고 당겨줍니다. 한 번 더 고정시킨 후 진궈주고 실을 가운데로 모아 술의 윗부분에서 0.5cm 정도 내려와 돌돌 감아주고 고정시켜줍니다. 그리고 술 길이를 0.7cm 정도 남기고 잘라서 정리해줍니다.
이렇게 완성된 수를 괴불 옆면에 달면 괴불 모양이 완성됩니다. 같은 방법으로 5개를 만들어주세요. 세 번째 끈 만들기. 길이 방향으로 반으로 접어서 시접 부분 0.7cm를 표시하고 다린 뒤 면과 면을 감침질합니다. 마지막 이어주기. 끈을 반으로 접고 괴불 크기만큼 띄운 후 눈꽃 모양으로 고정하고 끈 사이에 괴불을 끼워 잠급니다. 이렇게 반복해주세요. 자, 이런 모양이 되면 괴불노리개가 완성됩니다.
이렇게 완성된 괴불노리개는 아기 돌 때 악귀를 쫓아준다는 의미를 담아 선물하는데요. 꼭 아기 돌 선물이 아니라도 한복을 입을 때 예쁜 장식용으로 착용하거나 액을 쫓아준다 해서 고3 수험생들 방문 앞에 걸어두기도 하고 또 이렇게 귀여운 책갈피로도 활용이 가능하답니다. 어떠신가요? 예쁘기도 하고 의미 있게 선물할 수 있는 괴불노리개. 꼭 한번 만들어 주변 지인들께 선물해 보시기 바랍니다.